안녕하세요, 유팽입니다. 제가 오늘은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라는 게임을 한번 리뷰를 어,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라고 치셔도 되는데 하얀이라고 치셔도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방송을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 don't wanna be no 어른, but got 서른, but don't give a fuck about it.
하얀 고양이를 만약에 다운을 받는다고 하면 재밌을까요?
그저 뭐든 척을 하고 노는 게 내 세 살 때의 버릇.
그러면 제가 한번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난 twenty-eight but I feel like I'm 열여덟. I feel like I'm your man, I feel like I could burn.
우선은 다운을 받으시고요.
여자들은 왠지 여름에 마음이 더 잘 열려.
이 보이시죠?
난 오늘 super turn up.
지금 저 카메라를 치워드릴게요.
내 저작권료 돌려. 늘 여자들한테만 난 예고밤을 돌려.
보시면 하얀 고양이라고 써있죠?
미쳤어 미쳤어
밑에 보시면 제거. 솔직히 원래는 이게 열기 여기 보시면 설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열기를 누르세요. 열기를 들어가시면 제가 영상을 아까 하다가 보시면
I think she wanna bounce right now.
하고 있다가 방송 찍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꺼져가지고요.
I said hold up. 아까 봤던 애가 자꾸만 맘에 걸려. 흰색 피부톤 때문에 땀구멍이 보여. 옆에 앉은 래퍼 때문에 얘는 잘 것 같이 졸려.
아마 처음에
I'm a fucking star, baby, let me buy you some shirt.
어 아마 처음에
Drunk drive, I need drunk fly high to the moon. And she said she a porn star with a perfect profile.
아마 처음에 어 이게 어떻게 조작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오늘 밤 we gon' drink and smoke and fuck for twenty-four hours. 전부 다 미쳤어 미쳤어.
그래서 어떠, 어떻게 조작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하면 아니요, 얘가 있습니다. 저는 얘를 해서 얘 눌러서 했는데 쉽더라고요.
And my 영상 bitches 미친나 미친나.
그래서 그냥 보, 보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딴 같은 게임하고는 달라요. 이게 확실히 그래서 제가 아까 깔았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제 유튜브 있는데 유튜브에 광고를 찍었어요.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를.
잡아 올린 참치처럼 내 세 번째 다리처럼 딱딱해.
어, 그거 재밌겠다 해서 딱 깔았거든요. 진짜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게임을 어, 방송을 찍어서 재밌으면 이제 어, 재밌으면 다시 영상을 찍어서 재밌다, 다운 받으셔서 한번 해보, 해보시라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저기 들리는 이름 여기 저기 들리는 이름 날 보고도 못 본 채 하던 넌 숙여 고개. 난 매일 서를 퀘스트 넌 긁어모아서 소시지. 날 보고 싶어 한답이 났던 여자애들은 다 연락.
한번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계적인 남자가 됐어.
이, 이, 어, 지금 카메라
난 어깨 깡패.
난 어깨 같은 건 없지만 어디서도 쫄 필요가 없지.
보이시죠? 카메라는 신경 끄셔도 됩니다.
Cause I'm fucking with this boy Young Mills, I'ma make him rich and famous.
그냥 화면에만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요.
What I gotta do, what I gotta do, I'ma show it to the worldwide.
근데 어, 만약에 이 카메라가 어, 신경 쓰일 수도 있으니까 카메라는 없애도록
인생은 돌고 돌아.
전부 다 미쳤어 미쳤어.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퀄리티는요, 어, 그럭저럭 합니다. 그럭저럭 하고요. 여기 이렇게 임무가 다 나옵니다. 이렇게 임무를 보시면 여기 뜨죠? 누르세요. 그리고 이것도 누르세요. 도전하기 누르세요.
Bing bing go go down.
리뷰예요.
Yeah,
게임, 바, 게임 방송이 아니고요. 리뷰입니다.
bitch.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going to Paris, motherfuckers.
그리고 이게 좋은 게요.
Paris.
게임의 캐릭터가 음성, 음성, 음성 인식인가?
Damn. Fuck my haters out there. And merci beaucoup to my fans.
어쨌든 이렇게 된대요. 그럼 한번 자동 전투가 있습니다.
And let me say Jean de to the models.
우선은 지금은 자동 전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amn, my life is crazy.
자동 전투를 하면요, 그냥 저는 지금 손을 한번 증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보이, 지금 보이시죠? 저는 지금 손을 카메라에 갖다 대고 있고 손 여기 있습니다. 동영상 아니고요. 보이시죠? 만약에 어, 자동 전투가 아니면 이런 게 뜨죠? 보이시죠? 이렇게 뜨죠? 이런 게 뜹니다. 자동 전투. 이런 게 뜹니다. 그래서 어, 자동 전투 누르시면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저절로 되는 거고요. 자동 전투를 안 한다 하면 끄시면 이게 떠요. 이게 이런 게 뜹니다.
I don't wanna be no 어른, but 곧 서른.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But don't give a fuck about it, 그저 모른 척을 하고 노는 게 내 세 살 때의 버릇.
제 손 여기 있습니다. 이거 동영상 아닙니다. 지금 자동 전투를 하고 있고요. 좀 이따가는 자동 전투가 아닌 저가 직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난 twenty-eight, but I feel like I'm 열여덟. I feel like I'm your man, I feel like I could burn. 여자들은 왠지 여름에 마음이 더 잘 열려.
한번 해보도록.
난 오늘 super turn up.
지금은 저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저작권료 털려. 늘 여자들한테만 난 예고밤을 돌려.
자동 전투 중이니까 아마 제가 한번 이길까.